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 제3주간 월요일이고요. 오늘부터는 날씨가 잘 아시다시피 5월 날씨가 이미 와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겨울에 잠시 문을 닫았던 제 사제관 앞에 소위 얘기하는 하늘 카페에 나와서 영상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날이 너무 맑아요. 좋습니다. 오늘 복음은 계속해서 이제 부활 시기에 요한복음을 읽게 되는데 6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이죠. 5,000명을 먹이신 뒤에 군중들이 계속 이제 따라오면서 말씀하세요. 군중들은 예수님도 안 계시고 제자도 없는 것을 알고 배를 나누어서 타고 찾아서 주님을 찾아서 가파르나움으로 갔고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열광적으로 찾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그들에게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하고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하세요. 오늘 저는 이 복음 말씀의 제목을 썩지 않는 음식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썩지 않는 음식을 추구하시고 찾으시고 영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는 살면서 예상치 못한 사건은 우리의 깊은 인상을 남기죠. 특히 심리 실험을 하는 그런 그 계기가 있었고, 심리 실험을 한다든가 또 어떤 특별한 행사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자신이 보고 들은 것과 그리고 충격을 받은 것을 그 사건과 그 실험에 참석한 그 충격을 받은 것을 얘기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경험을 이야기할 겁니다. 다르게 설명을 할 거고요. 바로 사건이 아니라 신호라고 하면, 다시 말하면 기호, 신호, 여러 가지 말을 쓸 수 있지요. 더욱 그런 거죠. 근데 신호는 표징을 얘기하고 있죠. 표지판을 만든 사람은 우리 길거리 가다 보면 교통 표지판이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표지판도 재밌게 있어요. 또 여러 가지 운동장이라든가 시설물에 가보면 여러 표지들이 있잖아요. 그 표지판을 만든 사람과 표지판을 의도한 사람 외에는 누구도 표지판을 알아채지 못할 거예요.
하느님의 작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이 만드신 모든 작품에는 우리 인간을 포함해서 모두 이런 표징을 지니고 있는, 즉 표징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표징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전달하고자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그 표징을 해석해주는 사람이 없는 기호. 기호는 보면 자기가 알아차려야 되잖아요. 그죠? 기호는요, 완전한 의미를 지닌 단어가 아닙니다. 일련의 모음과 자음, 이런 수로, 글로, 언어로 구성된 어떻게 보면은 연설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던 유다인들은 기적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배불리 먹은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자꾸 잊어버려요. 저도 항상 우리 태안본당 교우분들께 강론할 때 그런 말씀 드리거든요. 예수님의 모든 복음에서의 말씀 또 이적, 행적은 그 메시지가 똑같다는 거예요. 하지만 케이스가 다르죠. 그런데 우리는 복음이 어렵다는 건 뭐예요? 이 케이스에서 만난 예수님의 연민과 하느님의 자비와 또 예수님의 이러한 그 용서와 사랑이 있었는데 다른 케이스로 가면 또 적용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똑같아요, 여러분들. 케이스만 다르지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연민과 사랑과 자비와 용서, 이해, 칭찬 이것뿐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기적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먹은 것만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역시 신성한 표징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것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정말 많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하고 말씀하세요. 썩어 없어질 양식이 아니라 근데 분명한 것은 자신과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죠. 중요하죠. 예수님도 확실히 이러한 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의 어떤 공로를 인정합니다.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그분께서는 다만 눈에 보이는 겉모습 뒤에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는 신비를 보여주려고 노력하시는 것이죠. 성경이 다 그렇습니다. 특히 복음서가 그래요. 모든 활동에는요, 고유한 리듬도 있고 또 보이는 겉모습 뒤에, 다시 말하면 멈출 수는 없지만 일용할 양식을 위한 이러한 일들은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을 위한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영성생활, 기도, 끊임없는 찬양과 찬미, 그리고 하느님께 드리는 봉헌, 봉사라든가 또 도네이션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은 일상에서의 의무, 그리고 공동의 생활에서도 모든 행위에 있어서 완전하고 고요한 그리고 충만함을 늘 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동백꽃, 이게 동백꽃이에요. 동백꽃인데 이게 안면도 장곡농원에 있는 우리 아저씨께서 이제 따주신 거예요. 너무 아름답죠? 예. 예. 안면도의 장곡농원 좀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 동백꽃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처럼 아름다운 것만 이렇게 따주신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동백꽃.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 있는 성 사르트르 대성당이 있거든요. 그 대성당에 조각상이 있는데 그 조각상은요, 처음 사진 찍었을 때 오랜 수세기 동안에 중세라든가 근대 이전에는 항공 촬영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근대에 와서 항공 촬영도 있고 드론도 있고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어왔어요. 그랬더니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잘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게 나타났죠. 조각상들의 모습들이. 수세기 동안 아무도 그것을 모르고 지냈죠. 왜? 높은 데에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요. 바로 높은 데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없었다는 것이죠. 중세 예술가들은 그들의 작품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느님의 시선이 그 작가들을 영원한 생명, 즉 영원히 만들어주시는 그런 믿음과 확신으로 작은 것 하나에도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세상에 대한 신실함으로 조각을 한 겁니다.
바로 이것이 썩어 없어지지 않는 양식을 그들은 영원한 생명까지 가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복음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이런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양식은요, 썩어 없어지지 않을 양식, 즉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에게 주는데 바로 그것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런 부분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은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생명을 주시는 거죠. 이 봉인이라고 하는 그런 상징. 봉인하면은 누구도 열 수 없잖아요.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열어주셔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인들도 우리 성찬의 영성체를 통해서 받은 그 영적인 힘을 알고 있었던 것은 놀라운 일이죠. 그런 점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썩어 없어지지 않을 이 양식은 하느님께서 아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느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것이죠. 악한 성향에 대항하는 무적의 무기가 바로 썩지 않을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신성한 생명은 영혼을 정화하고요. 영혼을 정화하는 불과 같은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신성한 생명은 정화하는 불과 같은 것이고, 그리고 황금과 같은 우리 정신을 바로 정화하는 그러한 상징으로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신성한 생명은 그런 겁니다. 영혼 정화의 정신이고 불과 같은 우리의 빛 삶을 정화하는 불꽃, 우리의 정신을 밝게 하는 말씀드린 것처럼 순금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찍었는데 여러분들 구독 성기 많이 부탁드리고 한 말씀 말씀 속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의 가치들을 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